안녕하세요 여러분, 바네림입니다. 오늘은 핵 헬린이인 제가 어떻게 혼자 운동을 하는지를 담아봤어요. 자세도 무게도 엉망인 거 아는데 아, 헬린이들은 저런 생각하면서 운동하는구나 봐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, 저 같은 헬린이 분들이 제 영상을 보고 어느 정도 용기를 얻었으면 해서 영상을 올려봅니다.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. 저는 아침 운동 가는 걸 좋아해서요. 이때는 다섯 시 이십 분이었고 일어나서 아침 일기를 쓰고 준비를 했습니다. 여기 씻을 거랑 신발이랑 밴드 챙겼고 워치 챙기고 나갑니다. 아자아자 파이팅!
집에서 운동하고.
제가 아침 운동을 좋아하는 이유는 뭔가 하루가 알차지는 것 같고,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이 없어가지고 눈치를 덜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처럼 헬스장에서 엄청 눈치 보고 뭔가 무서우신 분들은 진짜 아침 일찍 가보세요. 사람이 정말 없어가지고 free weight zone에 점점 발을 들여볼 수가 있을 겁니다. 저는 처음 시작할 때 유산소로 시작을 해주는데요. 원래 런닝머신을 뛰다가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이 계단 타는 걸로 바꿨어요. 이거 하면은 엉덩이도 효과가 있다고 해가지고요. 그래서 이거를 십 분 정도 타줬고, 그 다음은 준비 운동을 합니다. 준비 운동도 원래 눈치 보여서 빨리 가고 싶고 해가지고 안 했었는데 피티 받은 이후로 좀 하기 시작했고, 저는 이제 발부터 머리까지 이렇게 순서대로 한다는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는 스쿼트를 했고요. 어, 원래 이 스미스 머신이 인기가 진짜 많잖아요. 근데 아침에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사람 없을 때 그냥 빨리 했고, 처음으로는 빈봉으로 이십 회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무게를 끼워줬는데 오 킬로그램짜리일 거예요. 그러니까 십 킬로그램가 추가됐죠. 그래서 이렇게 한 십오 회인가 이십 회 정도 했고, 그 다음에 호기롭게 이 점 오 킬로그램 원반을 더 끼웠는데 아, 꽤 힘들더라고요. 근데 이거 그래도 버틸 순 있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십오 킬로그램 각각 끼워서 삼십 킬로그램 늘린 걸로 이 세트 더 해줬습니다.
그 다음으로는 스미스 머신이 비어있는 김에 데드리프트를 해줬습니다. 원래 스미스 머신에서 안 할 때도 많긴 한데 그냥 하는 김에 해줬거든요. 아래는 스텝 박스를 올려줬고요. 저도 영상 찍고 나서 알았는데 어, 제가 자세가 엉망이더라고요. 바를 몸에 가까이 붙여야 된다고 배웠는데 찍어보니까 더 가까이 붙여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후에는 스텝 박스를 조금 앞으로 옮겨가지고 무게 추가해서 해줬습니다. 이렇게 총 네 세트 해줬고 아 이때까지 진짜 괜찮았어요. 근데 욕심이 나서 무게를 조금 더 끼워봤는데 아, 몇 번 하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. 한 다섯 번 했나? 그래서 가까스로 <laughs> 내려놓고 무게를 뺐습니다. 아주 귀엽죠? 나중에는 이것보다 훨씬 더 무거운 것도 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아, 손가락이 너무 아파요. <laughs> 헬린이 분들 공감하실 것 같은데 아, 손이 너무 아파요, 저는. 다음으로는 런지를 했습니다. 걸어가면서 이십 회 하고 그 다음에는 팔 킬로그램짜리를 들고서 이십 회를 또 합니다. 이렇게 무게를 들고는 세 세트 더 해줘가지고 총 네 세트를 했고요. 진짜 끝날 때쯤엔 다리가 <laughs> 후들거리면서 쓰러질 것 같아요. 나중에 좀 더 고수가 되면은 팔 킬로그램가 아니라 막 십몇 킬로 이렇게 들고 할 수 있는 날이 오겠죠? 네, 그 다음으로는 hip thrust를 했습니다. 이 밴드는 그 히무뜸님이 만드신 밴드이고요. 이거를 하면은 뭔가 더 잘 되는 것 같은 <laughs> 기분, 더 자극이 잘 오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가지고 끼고 하고 있어요. 일단 맨몸으로 한 다음에 그다음에 이십 킬로그램짜리를 드는데 진짜 이거 헬린이 분들 공감하실 텐데 이거 드는 것도 진짜 힘들거든요. 근데 최대한 이 끝쪽을 들면은 그나마 괜찮더라고요. 그 다음에 그냥 이것만 하면 아프니까 여기 쿠션 같은 걸 하나 받쳐줍니다. 아마 이거 헬스장에 하나씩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거 받쳐주고 하면은 훨씬 나아요. 어쨌든 이렇게 세 세트 하고 또 헐떡거리면서 마무리로는 이제 유산소를 러닝머신을 좀 타려고 했습니다. 제가 요즘에 조금 살을 빼고 싶어가지고 이십 분, 삼십 분 하려고 했거든요. 아, 근데 너무 재미가 없고 힘들어가지고 한 십 분 정도 하고 내려왔어요. 그러고 나서 하체를 했으니까 폼 롤러를 여기저기 마구마구 굴려주고서 씻고 집에 갔습니다.
힘들어. 안녕.